지금 보시는 곳은 울산 왜성입니다. 임진왜란 때 울산 지역에 일본군이 축적한 성이기 때문에 왜성이라 불리우며 울산광역시의 시가지에 남아있는 일본식 성곽으로 천구백구십칠 년 시월 삼십일 울산광역시 문화재 자료 제칠 호로 지정되었습니다. 축적 당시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은 성이 위치한 산의 이름을 따서 도산성이라는 이름으로 불렀습니다. 울산 왜성의 다른 이름으로 많이 알려진 것은 울산 학성인데요. 울산 읍지에 이 성은 신학성이라는 이름으로 기재되어 있습니다. 조선 후기 때부터 학성이라 하였으며 울산 왜성은 가도 기요마사가 설계하였다고 전해지며 울산 왜성의 성벽의 자재 중 일부는 병영성과 울산읍성을 허물어 조달하였고 일본군의 방어 거점 역할을 하였다고 합니다. 정유재란 당시 최전선이었다고 하는데요. 두 차례에 걸친 울산성 전투가 이곳에서 벌어졌다고 합니다. 울산 왜성을 거점으로 농성한 가도 기요마사는 두 전투에서 모두 연합군을 방어하는 데 성공하였습니다. 천오백구십팔 년 십일월 십팔일 토요토미 히데요시의 죽음으로 철수하게 된 일본군이 성에 불을 질러 성의 기능을 잃어버렸다고 하는데요. 현대에 와서 공원이 조성되고 도심이 확장되면서 원래의 모습을 많이 잃었으나 혼마루의 성벽과 강가의 일부 흔적에서 왜성의 흔적을 찾아볼 수 있습니다. 울산 왜성이 자리한 학성공원입니다. 학성공원은 울산 최초의 도심공원이며 울산 출신 성각자 추정 김홍주 선생이 조성하여 울산군에 기증하였습니다. 공원이 정식으로 개원된 것은 천구백이십팔 년 사월 십오일, 당시 공원 이름은 울산공원이었습니다. 도산성 전투의 울산의병의 연대기인데요. 임진왜란 후반기 전투 중 하나였던 도산성 전투는 천오백구십칠 년과 천오백구십팔 년 두 차례에 걸쳐 조선과 명나라의 연합군과 왜군이 벌였던 최대 규모의 전투였으며 울산 주민들의 항전이 빛난 전투였습니다. 임진왜란 동안 울산 주민들은 의병을 조직하여 나라를 지키겠다는 투철한 사명감으로 결사항전하였으며 전쟁 직후 울산 주민들의 애국 행동을 높이 평가한 국왕 선조는 울산군을 울산도읍으로 승격하였고 공이 큰 울산 의병들을 손모은 종신공으로 보상하였습니다. 그리고 울산시에서는 이천 년 충의사를 건립하면서 임진왜란 당시 순국한 의병들을 넋을 기리고 있습니다. 의병들은 점차 강군에 편입되어 활동하였기 때문에 강군의 복장으로 전쟁에 임하였으며 전투에 사용된 대표적인 화기로는 천자총통과 승자총통 등이 있습니다.
지금부터 울산왜성의 삼한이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먼저 본안으로 가보실까요? 드디어 본안에 도착했습니다. 본안은 울산 왜성의 주각을 구성하는 세 개의 소각 중 가장 핵심적인 공간으로 해발 오십 미터 산꼭대기에 위치해 있습니다. 기록에 의하면 축성 당시 둘레가 칠백육십삼 미터에 달했으며 모두 석축성벽으로 쌓고 상부에는 담장을 설치하였다고 합니다. 출입구는 동쪽과 북쪽 두 곳에 내었으며 내부에는 전투용 누각기와 주거용 막사 건물 두 동을 건립하였습니다. 하지만 유사시 전투지휘소로 사용되는 전수각은 건립하지 않았던 것으로 보입니다. 울산성 전투의 알림석에는 가도 기요마사가 이곳에서 버티면서 조선과 명의 연합군을 방어하다가 히데요시의 죽음을 요약해 적혀 있습니다. 보시는 곳은 울산이 원산지인 오색팔중 산죽 동백인데요. 임진왜란 때 일본으로 건너가 사백여 년 만에 울산으로 돌아온 희귀동백입니다. 본원의 작은 연못인데요. 봄이 오면 벚꽃으로 가득한 풍경이 최고의 아름다움을 선사합니다. 본안에서 바라본 울산의 남쪽 풍경입니다. 본안의 동쪽에는 외곽부 토성터와 요산대가 자리하고 있습니다. 외곽부 토성터는 울산 왜성의 주각부 아래 평지에는 태화강과 면안 남쪽을 제외한 삼면에 토루와 해자를 둘러서 외곽부를 중복적으로 구축하였습니다. 주각부의 방어를 위한 목적도 있지만 동시에 병사들의 숙소나 징조창고 등의 건축 공간으로 사용되었던 것으로 추정되는데요. 주민들은 그 모양이 나팔과 닮았다 하여 나팔 등으로 불렀습니다. 요산대는 천구백십칠 년 울산군이 발간한 울산 안내에 울산의 이름난 선비인 김홍조가 증성의 증상부에 요상대라는 돌로 된 비석을 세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지환은 본안 북쪽 아래 해발 삼십오 미터 지점에 위치하며 본안과 삼지안을 연결하는 역할을 합니다. 출입구는 모두 세 개소에 두었으나 성내의 공간과 공간을 통행하는 만큼 성문은 간단한 형식이었다고 합니다. 또한 성벽 모퉁이에는 전투용 누각 두 개를 건립하였지만 좁고 긴 내부 공간 구조의 특성상 거주형 막사 건물은 만들지 않았다고 합니다. 이 단 성벽은 본안의 동남 모퉁이에는 원형지의 경사가 급하고 지반의 형상이 불량함에도 불구하고 유사시 동쪽 출입구와 측면을 방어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전투용 누각을 시설할 필요가 있었다고 합니다. 이러한 지역적 재앙을 극복하기 위해 먼저 아랫단의 자연 암반을 이용한 석축을 쌓아 기단부를 조성하고 그 위에 높은 성벽을 쌓아 올렸다고 합니다. 이제 삼지안으로 가보실까요? 삼지안 가는 길에 경사형 성벽인데요. 경사지를 따라 쌓은 장성 형태의 성벽입니다. 왜성의 가장 큰 특징 중 하나로 꼽는데요. 울산 왜성에서는 본안 남쪽 성벽에서 선착장까지 능선을 따라 긴 경사형 성벽을 연결함으로써 유사시 선착장을 효과적으로 보호하고 본안에서 선착장까지 이르는 안전한 통행로가 확보될 수 있게 하였습니다. 드디어 삼지환에 도착했습니다. 삼지환은 울산 왜성의 주각부를 구성하는 세 개의 소각 중 규모가 가장 작으며 서북쪽 해발 이십오 미터 지점에 위치하는데요. 기록에 의하면 축성 당시에는 삼면을 모두 석축 성벽으로 두르고 상부에는 담장을 설치하였으며 외부 출입을 위한 성문을 한 개만 두었습니다. 또한 내부에는 전투용 누각 두 개와 거두용 막사 건물 두 동을 건립하였다고 합니다. 삼지안에는 울산광역시민헌장과 서독출림의 본편지를 비롯해 박상진 의사의 추모비가 세워져 있습니다. 지금부터 울산 왜성 출입구가 있는 곳으로 가보겠습니다.
본성 출입구는 울산 왜성의 본성인 주각부와 외곽부를 연결하는 것입니다. 평면 형태는 안으로 꺾어 들어간 기역형자로 마스가다 고구치라 부르며 당시 일본 성곽에서 가장 발달한 형식이었습니다. 이러한 형식은 외부에서 문 내부를 볼 수 없게 만들어 불안감을 주며 이곳을 통과하는 공격자에게는 집중적으로 타격을 가할 수 있는 구조입니다. 성문은 유구의 형태로 보아 석축과 석축 사이에 누각 건물을 걸쳐놓고 그 아래 출입문을 설치한 이 층 문이었을 것으로 추정된다고 합니다. 학성 역사체험 탐방로 안내 표시를 따라 역사체험을 해보시면 울산이 문화 역사의 고장임을 한눈에 알 수 있습니다.